만식이는 출가를 결심했는데 한 가지 때문에 망설이고 있었다. 그것은 바로 자신을 너무 사랑하는 가족들이 자신을 놓아주지 않을 거라는 생각 때문이었다.
스님, 가족이 걸려서 깨달음을 얻으러 출가하기가 힘듭니다. 가족이 저를 보내주지 않을 것 같아요. 저 없으면 살 수 없을 겁니다.
허. 내가 아니란 걸 증명함세.
맞을 겁니다.
아닐걸?
내게 하시겠습니까?
좋지.
돼지 삼합의 탁주?
허, 이 친구가 고기와 술을 나와.
농담입니다. 함 해보시지요.
그렇게 며칠 후 스님은 만식이 절에서 내려오다 발을 헛디뎌 낭떠러지로 떨어졌다고 가족들에게 알렸다.
아이고 아이고. 나는 이제 어떻게 사나. 서방님 이대로는 못 보냅니다.
통곡을 하던 가족에게 묻는데,
만일 가족들 중 대신에 생명을 바칠 사람이 있다면 다시 살릴 방도가 있긴 한데 누구 대신해서 저승으로 갈 사람이 있습니까?
통곡하며 슬퍼하던 가족들은 울음을 뚝 그치며 서로 바라만 볼 뿐이었다. 한참을 의논하다 만식의 부인이 말하기를,
우리 중에 그이를 대신해 죽을 사람은 없는 것 같아요. 우리는 그이가 없어도 앞으로 살아갈 수 있답니다.
그렇게 다음날 만식은 머리 깎고 입산했다고 한다.